여기에 사이퍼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 진짜 오래 걸리네요. 사이퍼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벤트에서 사이퍼의 체험이 가능하고 스킬이랑 특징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대부분 공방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필드의 적을 단골 손님으로 만들어 가지고 단골 손님이 다른 아군의 공격을 받으면은 추가 공격을 발동을 하고 턴마다 최대 1회 발동, 단골 손님에게 가한 피해를 기록하고 이런 특성들이 있고, 그리고 사이퍼의 속도가 140이나 170 이상일 때 치확이 50%까지 증가, 그리고 기록 수치도 추가로 증가하고, 그러니까 속도가 170이 넘어야겠죠? 그래서 전투에 들어오면은 지금 적에게 마크가 새겨져 있죠. 단골 손님이라고 하는 상태가 부여가 되고, 아군이 해당 적에게 데미지를 가하면은 해당 데미지를 사이퍼는 기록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이퍼의 스킬을 사용을 하면은 단골 손님 대상을 변경하는 게 가능합니다. 가운데 있는 적에게 사용을 해볼게요.
이리 온! 느려! 도망은 못 가지!
이런 식으로 추가 공격이 나가고, 스테이지에 이렇게 바람이 분 거는 이벤트 스테이지 특성이고요. 그래서 지금 수치가 28이 기록이 되어 있고요. 단골 손님 기록된 피해량 28,000포인트라고 써져 있죠. 그리고 다시 보면은 여기 기록된 피해량 73,000 써져 있고, 그 위에 추가 공격을 아직 발동할 수 없다, 이런 것도 표기가 되어 있네요. 자, 한번 궁 한번 써보죠. 그러면
야옹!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laughs> 속았지롱?
모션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결국에는 사이퍼는 이렇게 머리에 징표가 박혀있는 적들 때려가지고 추공을 제때제때 발동시켜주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피하지 않고 후회하지 않아. 넌 안 돼. 건들.
기록된 피해량 200만. 슬슬 한번 써야 되나? 한번 써보죠. 데미지 얼마 뜨나?
야옹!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
확실히 확정 피해가 올라간다.
속았지롱?
네, 확실히 확정 피해가 데미지가 훨씬 높아지네. 그래서 사이퍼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 제일 특이한 건 이건 것 같죠? 사이퍼의 속도가 170 이상이면은 치명타 확률이 50%가 차오른다. 그리고 기록 수치도 증가를 하기 때문에 140으로는 아무래도 쓰지 않을 것 같고 속도를 170으로 맞춰서 사용하는 캐릭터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벤트에서 체험 가능한 사이퍼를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사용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캐릭터는 결국 비소라던가 아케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뭐 다른 조합들도 뭐 가능하겠지만은 일단은 요 둘이랑 사용하는 게 일반적인 사용 방법이 아닐까. 네, 그래서 이렇게 사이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번 버전 후반부에 나오니까 기다려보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네요.